집 가요 이제.
빨리 가.
<laughs>
범퍼를 제작하신다고 그러시던데.
아니 나 이런 거 나 잘 못해요. <laughs> 아저씨 얼마나 걸려요?
아니죠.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은 수원에 사시는 박근호 선생님의 아반떼 뭐였지?
MD.
아반떼 MD. 그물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업체 가서 하라니까 돈이 없다고 저한테 오네요.
<laughs> 다이라고 쉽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
그렇죠. 다이는
과감하게. 아.
스티커를 끼면서 지금 희열을 느끼시고 있는 우리 근호님.
허. 손톱 아파.
센서에다가 도핑을.
그러니까요. 아, 나 진짜 짜증나.
자, 마지막 인터뷰 하겠습니다.
네.
어떠십니까?
집 가요 이제.
빨리 가.
<laughs>